남자 니트를 찾고 계신가요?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은 탑보이 남녀공용 컬러풀 꽈배기 라운드 니트는 일상은 물론 특별한 날에도 완벽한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톡톡 튀는 컬러감과 유니크한 꽈배기 패턴이 포인트로 어떤 옷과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부드러운 소재감과 적당한 두께감으로 따뜻함은 물론 활동성까지 고려되어 있어 착용감이 매우 우수합니다. 남녀 모두 착용 가능하여 커플룩이나 가족 룩으로도 손색 없으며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 캐주얼부터 포멀까지 어디에든 잘 어울리는 이 니트로 지금 바로 패션에 색다른 변화를 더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